파리 디즈니 빌리지 안에 있는 레인포레스트 식당을 소개합니다. 여기는 그 기념품 동물 굿즈를 파는 곳입니다. 자, 이곳은 레인포레스트 안에 아쿠아리움을 만들어서 이렇게 물고기들이 떠다니고 있네요. 마치 정글에 들어와서 어, 투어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고릴라도 이렇게 있네요. 코끼리가 얼굴을 내밀고 있습니다. 네, 레스토랑 안에 이렇게 분수와 폭포수 뭐 이런 것들도 만들어 놨네요. 또 다른 작은 수족관이 있습니다. 그리고 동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마치 이곳이 레스토랑인지 아니면 우리가 정글에서 와서 식사하는 공간인지 어, 헷갈릴 정도로 이렇게 실내가 잘 꾸며져 있네요. 어, 이곳 레인포레스트 레스토랑 어, 찾으시면 어, 괜찮은 추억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